네 안녕하세요 코인분석가 빅터입니다 오늘은 플라즈마 코인 같이 한번 살펴볼건데요 상장 이후 1100원대에서 2400원대까지 단기간 급등세를 보였지만 세력들의 차익실현이 나오면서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이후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었죠 이 1200원대를 지켜주나 싶었지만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현재는 1000원대까지 빠져버린 모습이죠 많은 분들이 이런 모습을 보고 끝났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세력들이 개미들의 불안 심리를 유도해서 저점 매집을 노리는 전형적인 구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물려일당 개미들의 물량을 티안 나게 받아 먹고 있다는 거예요. 보통 이런 구간 이후에는 가격이 회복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플라즈마 코인 곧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거죠. 보통 세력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는 명확한 재료나 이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 플라즈마 코인. 현재 메인넷 출시가 내부적으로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세력들이 이 메인넷 출시를 앞두고 다시 한번 시세를 끌어올리기 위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 메인넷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비상장 주식이 상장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은 이 코인에 가능성에 투자하는 단계였다면 이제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전환됐다는 거죠. 메인넷 주요 코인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코인들이 모두 메인넷을 거쳐 성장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인넷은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메이저 코인으로 한 단계 도약하는 순간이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올해 2월에 베라체인이 메인넷을 출시하면서 700%가 넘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가격을 폭등시키는 대형 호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좋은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메인넷 출시 일정을 모른다면 수익 내기 어렵겠죠. 워낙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이후 가격이 쭉 빠지기 때문에 이 메인넷 일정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결국 이 메인넷 정보를 먼저 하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가 입수한 플라즈마 메인넷 출시 일정부터 세력들 목표 가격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메인넷 출시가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메인넷은 시장에서 대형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출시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 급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위, 바빌론, 에이프, 파이 같은 코인들이 메인넷의 수위를 본 케이스입니다. 실제 차트를 보시면 수위 코인이 메인넷으로 2000% 상승했고요. 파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메인넷 출시와 함께 100%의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메인넷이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충분히 느껴지실 겁니다. 따라서 중요한 건이 일정을 얼마나 빨리 아느냐인데요. 이 메인넷 발표 전에 저렴한 가격에 미리 매수하고 재료가 공개되면서 시세가 터질 때 매도한다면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메인넷 일정이나 재단 내부 정보를 미리 아는 게 쉽지 않은데요. 이미 뉴스가 나오고 언론에 공개 된 시점이라면 세력들은 이미 가격 을 끌어올린 뒤 일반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력들은 절대 일반인들에게 쉽게 수익을 안겨주지 않는다는 점꼭 기억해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연락처 010-8240-4580으로 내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메인 매출 실정 과 재단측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메인넷출 실정은 재단 측 관계자와 미더을 통해서 직접 확인한 내용이고요. 이 정보를 드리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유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실제로 제가 4월에 바빌론 코인 메인넷출 실정을 입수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공유드렸습니다. 이분들 모두 80% 이상 큰 수익 얻어가셨고요. 여러분도 이분들처럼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실제로 매수를 하는 건 어디까지나 구독자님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일단 일정 먼저 받아보시고 직접 검증하신 후에 다음 종목부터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다른 재단 측과 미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코인 정보들을 입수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단 현재 메인넷 출시 일정은 선착순 단 1000명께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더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제가 제한 없이 모집해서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선착순으로 제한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700명을 넘긴 상태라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 8240 4580으로 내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메인 내일정 공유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유도 같은 건 전혀 없고요. 그러면 이런 정보들 혼자 알고 혼자 수익 내지 왜 공유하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 역시 코인 초창기 때 혼자 투자하면서 세력에게 여러 차례 털리고 밤낮 없이 차트를 분석해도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항상 이게 맞나 막막하고 답답했었는데 여러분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과 함께 버틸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 역량 안에서라도 절실한 분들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아직 매매 방향을 잘 모르시거나 누군가 길잡이가 되어 주길 원하시는 분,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어 갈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고, 만약 이번 인원이 마감되더라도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참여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빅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